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에스더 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아달월 십삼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십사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십삼일과 십사일에 모였고 십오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십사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그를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일과 십오일에 십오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할 날이 되었으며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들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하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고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우리가 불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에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이제 부림절의 명절 절기가 된 배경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유대인들이 원수를 갚는 날 이제 잔치가 열렸는데 이날을 모르드개는 이날을 기념해서 부림절을 지키라고 했고 어, 모든 유다인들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이날 이틀날은 이제 서로 쉬면서 서로 예물을 주고 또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어, 수산성하고 지방이 서로 다르고 또 십삼 일, 저 십사 일 이렇게 이틀 동안 에스더의 청에 따라 이틀 연장된 것 때문에 하루가 아니라 부르의 복수 이틀이니까요. 복수형인 부림이 되었죠. 그래서 이제 부림절이라고 명, 명절 이름을 칭하고 유대인이라면 또 거기에 뜻을 동의한다면 대대손손 어디서든지 지키도록 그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예, 부림절은 그러면 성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유대인들에게도 의미가 있고 또 우리들에게도 의미가 있는 것인데, 예, 안식과 기쁨의 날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아달월은 십이월이고 그달 그 나라 달력으로 우리로 치면 삼월 정도, 예, 삼월 중순 이렇게 정도 해당됩니다. 삼월 십삼일에 이제 조서의 내용대로 시행되었고 에스더가 왕한테 요청을 해서 하루가 더 연장이 되었죠. 지방은 십사 일에, 수산성은 하루 더 연장함으로 십오 일에 심히 잔치를 베풀었어요. 또 그날 이제 서로 음식을 나눠 먹고 즐기고 예물을 주고받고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하는 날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만이 유대인들을 완전히 멸절시키려는 그 조서를 꾸미고 반포하였을 때는 하루하루가 불안하고 두렵고 공포로 그렇게 살았겠죠. 그러나 에스더하고 모르드개의 그 두 사람으로 인해서 완전히 상황이 역전이 되었고 어, 죽기로 작정된 그날 아달월 십삼 일 그날이 오히려 거꾸로 뒤집어져서 유대인들을 치려고 하는 모든 원수들을 진멸하는 날로 둔가 바뀌었습니다. 자, 그날이 딱 되고 실제로 시행이 되자 유대인들은 어떤 마음이 되죠? 불안과 걱정이 해소되고 드디어 평안이 찾아온 것입니다. 절기에 쉰다라고 하는 개념, 십칠 절에 보면 쉬며라고 했죠. 쉰다는 개념은 바로 안식을 한다는 뜻입니다. 안식의 개념이 무엇입니까? 모든 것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평안을 누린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날인 기쁨의 날이죠. 그리고 승리를 주셨죠. 우리에게도 절기를 지키는 것, 부활, 죽음에부터 우리를 해방시키신 날. 성령 강림절 무엇이죠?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구원의 보증으로 인치시고 교회가 시작된 날. 성탄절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이 땅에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그날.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지킴으로, 절기를 지킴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을 주시고 진정한 기쁨과 승리를 주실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날은 기억하며 참회할 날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모르드개는 규례를 세워서 해마다 이 아달월 십사 일, 십오 일 이 양일 동안 모든 유대인들이라면 부림절을 지키라고 명령을 했는데 왜 이 날을 절기로 지키도록 했을까? 아, 왜 그러냐면 유대인들이라면 이 날을 잊지 말아야 할 날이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을 대적하던 원수에게서 벗어나서 평안을 얻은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오늘 이십이 절에 보면은 평안함을, 대적에게서 벗어나 평안함을 얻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할 날이 되어, 그날을 잊지 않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사람은 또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고 또 세대가 지나가면은 이렇게 어떻게 조상들이 죽음의 공포로부터 하나님이 구해내셨는지 잊어버린단 말이죠. 어, 그리고 자신도 자신이 유대인이라는 사실도 잊어버리기가 쉬워요. 어, 그러나 절기가 되면, 절기를 해마다 지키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공통 분모가 살아나는 거예요. 자신들이, 자신의 조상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를 다시 기억 되뇌이는 것이죠. 그리고 함께 참여함으로써 자신들이 한 공동체에 속해 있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또 자연스럽게 세대 간에 전달되고 전수되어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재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절기는 여러 가지 면에서 유익한 면이 있습니다. 우리도 이 신앙의 흐름이 있어요. 교회의 열기, 교회력이라는 게 있는데, 예를 들면 뭐 지금은 성령 강림절 후 몇 주, 또 대림절, 그다음에 사순절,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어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아, 지금이 어느 때인지 해마다 반복되지만 그것을 전수하고 어, 또 참여하고 함께함으로 그 신앙의 유산들이 계속해서 세대 간에 흘러가도록 하는, 그것을 기억하고 참여할 수 있는 날로 우리에게 절기가 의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은혜에 감사하는 날이죠. 사실 유대인들은 하만의 간계에 따라서 다 죽을 판이었어요. 하만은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을 언제 죽을지 죽이려고 할지 뭘 뽑았죠? 부루를 뽑았죠. 부루. 부루가 이제 제비란 말이죠. 이제 주사위 같이 되는 거죠. 우리도 정육면체 딱 던지면은 예를 들면 뭐 일, 이, 삼, 사, 오, 열두 개를, 열두 개 여러분 아십니까? 십이 면체? 그런 것도 있어요. 주사위는 육 면체지만 십이 면체도 만들, 깎는 것에 따라서. 십이 면체를 딱 던져요. 그리고 그게 이제 날짜가 되는 것이죠. 달. 두 번 던져요. 그럼 날짜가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제비를 뽑았어요. 제비를 뽑았는데 그게 이제 택일한 날이 이제 점치듯이 아달월 십이월 십삼일이었어요. 이들은 점을 치도록 운명에 맡겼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 운명이라는 것을 뒤집어 엎으시고 미래의 주인으로서 그날을 상황을 엎, 엎어버리시는 분이죠. 늘 말씀드리지만 에스더에는 수많은 우연 그리고 마침내 뭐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전면에 나서진 않죠. 표면적으로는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나서서 놀라운 반전을 일으키는 것처럼 보여요. 이들은 참 기도와 목숨을 건 결단을 통해서 나아갔는데 하나님 그 결단과 헌신을 통해서 역사하셨죠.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은 계속 익명으로 남으세요. 하나님은 나타나지 않지만, 그리고 그 수고한 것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에게 돌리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유대인들은 다 알고 있어요. 우리도 알고 있고요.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원수를 갚아주시도록 역사하시고 가능한 일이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개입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부림절이 되면, 해마다 부림절이 되면 이들은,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도 놀라운 반전을 일으키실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하고 찬양하게 되는 줄로 압니다. 명절은 이렇게 은혜를 감사하는 날로 만들어주는 것이죠. 저는 레마의 말씀이 이십이 절 말씀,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됐다. 이 절기는 장차 완성될 구원을 미리 그림자처럼 예표하는 거예요. 이미테이션, 미리 맛보기를 하게 하는 것이죠. 성도들도 사실 그날을 몹시 고대하고 희망이, 희망을 갖고 살도록 절기는 이끌어줘요. 궁극적으로는 이 절기가 최종 완성될 것이다. 유대인들이 원수의 손아귀에서 벗어나서 진정한 안식을 누렸던 것처럼 우리도 악한 모든 세력으로서부터 완전히 벗어나서 하늘의 안식을 누릴 날을 반드시 올 것이다 라고 믿고 기대하게 될 것이죠. 그날이 되면 모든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될 것이고, 또 우리에게 있던 애통이 변해서 길할 날이 될 것이고, 그날 또 잔치가 열려서 기쁘고 즐거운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것을 미리 기대하도록 만드는 효과가 있어요. 오늘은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예, 부림절은 유대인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더 확대시켜서 교회 절기는 우리 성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것이 바로 오늘의 질문입니다. 첫 번째는 안식과 기쁨의 날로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날을 기억해야 하고 또 참여해야 할 날로 의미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날로 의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우리 이백오십사 장 우리 힘차게 부르고 기도하는 시간, 찬양집 이백오십사 장입니다. 찬양집 이백오십사 장 문들아 머리 들어라 왕께서 들어가신다. 예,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 앞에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문들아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문들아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시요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예, 그렇습니다. 우리의 왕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최후 승리를 가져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서서 이렇게 완세 만세를 외치며 하나님을 찬양할 날이, 완벽한 승리와 잔치가 열릴 날이 우리에게도 올 줄로 믿습니다. 절기는 그것을 우리에게 의미하고 기억하게 만들어줍니다. 주여, 저희들에게도 완전한 승리를 주셔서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초상집이 잔치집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찬양하며 완벽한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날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날을 기대하며 확신하며 나아가며 살게 하여 달라고 다같이 주여 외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영광의 왕이시뇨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하나님, 유대인들이 지금도 부림절을 명절로 지키고 그 의미를 되새기고 있듯이 저희도 여러 교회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원수를 물리쳐 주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이 되면 모든 원수의 위협에서 벗어나 진정한 안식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계속 대대손손 전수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들임을 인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이들처럼 천국잔치에 참여해서 그 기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는 제목마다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은혜로 사는 복된 하루 되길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